오늘 말씀 제목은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시다라는 말씀 제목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안식일을 주신 이유는 안식일을 통해 사람들이 육체적인 안식과 영혼의 안식을 얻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고대 사이에서 일정한 간격으로 쉴 수 있는 사람들은 소수의 특권층에 있던 사람들만 어, 어, 정기적으로 쉴 수 있었습니다. 나머지 대다수의 사람들은 어, 쉴 수 없었고 끊임없이 일만 해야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안식일 계명을 통해 모든 사람들이 쉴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오늘날 전 세계에 있는 모든 나라의 사람들이 일주일에 하루 쉴 수 있는 것도 모두 기독교의 영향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식일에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명령하셨습니다. 안식일에 일하지 말라 이 규정은 주셨지만 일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 자세하게 말씀해 주시는 않았습니다. 불 피우지 말라, 상거래하지 말라, 악을 행하지 말라 이런 규정은 있었지만 어, 자세한 규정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일이 무엇인지 나름대로 어, 규정을 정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규정이 너무 많고 복잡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것이 무거운 짐이 되게 만들었고 안식일에 오히려 안식을 취하지 못하고 그것이 그들에게 무거운 짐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식일이 안식을 되지 못하게 어, 그, 그런 너무 많은 규정들이 어, 있었습니다. 유대인 랍비들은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을 일이라 생각한 것입니다. 병 고치는 것을 일로 그들이 어, 규정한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에 예외 규정 하나를 두었는데 다급한 생명의 위협을 받고 있는 경우에는 안식일에 치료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셨을 때 한쪽 손이 마른 사람이 있었습니다. 중풍으로 한쪽 손이 마비된 것입니다. 손이 마른 병자는 생명의 위협을 받고 있는 병자가 아니었습니다. 유대인들의 규정에 의하면 당연히 안식일에 치유해서는 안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사람을 치유하면 안식일 규정을 어기게 되는 것이고 처벌을 받을 수도 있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고발하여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것이 옳은 것입니까? 물어보았습니다. 예수님은 안식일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밀 이삭을 베어 먹는 것도 괜찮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당연히 병을 고치는 건 옳다고 말할 것을 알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 이 환자를 데려온 것은 예수님이 이 사람을 치료하게 되면 예수님이 안식일을 범한 것이 되고 그것을 빌미삼아 고소하여 재판을 받게 만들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되면 예수님은 그 사역에 큰 타격을 입을 수 있고 사역이 위축될 수 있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이것을 노리고 지금 예수님께 손이 마른 사람을 데리고 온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질문에 즉각적인 대답을 하는 대신에 오히려 질문 하나를 하셨습니다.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한 마리가 있는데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으면 끌어내지 않겠느냐. 그러면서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말씀하셨습니다. 당연히 손 마른 사람을 고쳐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안식일 준수해서 일하지 않는 그런 부정적인 면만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안식일의 긍정적인 면을 강조하셨습니다. 선을 행함으로 참된 안식을 가져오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환자를 치료하는 것이 원래 하나님께서 안식일에 의도하신 그 안식일 정신과 부합하다는 것입니다. 손 마른 사람은 이제까지 사회적으로 사람들에게 수많은 멸시와 모욕 가운데 살았을 것입니다. 그의 삶에는 제대로 된 안식이 없었습니다. 안식일에 예배를 드리려 왔어도 그에게는 안식이 없었을 것입니다. 한쪽 손이 마른 것 때문에 그의 인생은 너무나 힘들고 무거웠습니다. 그 문제로부터 그 사람을 해방하고 회복시키는 것은 안식일의 참된 의미와 부합되는 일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을 고쳐주는 것은 안식일에 마땅히 해야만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안식일에 그 형식에만 관심이 있고 그 정신과 내용에는 관심이 없었던 바리새인들에게는 그것이 안식일을 침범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예수님은 한쪽 손이 마른 사람을 향해서 네 손을 내밀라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람은 자신의 약점을 숨기기 위해서 손이 그, 어, 긴 그 팔이 어, 긴 옷을 입고 있었을 것입니다. 자신이 병든 손이 남의 눈에 띄는 것을 막기 위해서 어, 이렇게 긴 어, 소매가 있는 옷을 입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손을 펴서 그 흉한 손을 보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의 약점을 공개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그가 손을 내밀기 위해 극복해야 되는 더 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바로 바리새인들로부터의 공격이었습니다. 자신의 손을 내밀어 치유를 받게 되면 안식일을 어긴 것이 되고 그는 바리새인들이 지배하는 유대 사회로부터 출교를 당할 수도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예수님을 책잡기 위해 바리새인들이 자신을 이곳에 데려왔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손을 내밀었습니다. 쉽지 않았지만 믿음으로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그때 그는 고침을 받았고 참다운 안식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그에게 있어서 이날만큼 안식일이 참다운 안식으로 그에게 다가온 날이 없었을 것입니다. 안식일의 강조점은 단순히 일을 멈추는 데 있지 않습니다. 일하지 않는 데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영혼과 육체가 하나님의 안식을 경험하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을 멈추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 형식이 매우 중요합니다. 형식이 있어야 그 내용을 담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내용이 빠진 형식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안식일에 단순히 일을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순종할 때 단순히 기계적으로 말씀을 지키는 것, 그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왜 그 말씀을 지켜야 되는지, 그 말씀에 담겨있는 의미를 되새기며 순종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저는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 주신 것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지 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에도 단순히 기계적으로 아버지 하나님 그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에 담겨있는 의미와 정신을 늘 되새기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그 의미와 정신을 우리 삶 가운데 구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